뭐 했어요? 저번 시간에? 단발인데 리버스로 해서 하는 굉장히 심각한 concave의 단발을 했죠. 그쵸? 그러면 요번에는요, 오늘 시간에는 어떤 걸 할 거냐면은요, 1차 가이드라인, 저번 시간에는 1차 가이드라인과 2차 가이드라인이 달랐어요? 똑같았어요? 달랐죠? 그쵸? 뭐예요? 백에서 커트를 진행하는데 이렇게 갔죠? 그럼 뭘까요? 1차 가이드라인은 사각이에요. 1차 가이드라인은 사각입니다. 그죠? 근데 2차 가이드라인은 뭐예요? 삼각형이죠? 그쵸? 삼각형이 두 개가 모인 거죠? 그래서 깊은 concave가 진행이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커트를 진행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문제점이 발생이 됐어요? 안 됐어요? 문제점이 있을 수 있어요? 없어요? 어떤 문제가 발생이 될까요? 이렇게 커트했을 때 생기는 현상. 자, 몇 가지 얘기를 해보세요. 첫 번째, 우리는 가볍다 무겁다 얘기하잖아.
무겁다.
어디가 무겁다?
2차 가이드 위쪽으로.
이 2차 가이드는 이쪽으로 무겁다?
아,
사이드가 무겁죠? 그쵸? 그리고 이런 현상이 생기겠죠?
네.
자, 그러면 이런 현상이 생긴다 그러면 이 사람들한테는 어떤 사람들한테 잘 어울릴까? 만약에 이런 커트를 한다 그러면,
두상 두상 뒤에가 납작하고.
어? 그렇죠. 백두상이 또 이럴 수 있죠? 그쵸? 타입의 볼륨감이 없는 사람한테도 좋겠죠? 그쵸? 이런 사람 있을 수 있어요, 없어요? 백에는 머리숱이 되게 많은데 요즘 젊은 사람도 많이 그러죠. 백에는 볼륨이 되게 많아. 근데 앞에가 머리숱이 없는 사람도 있잖아. 그러면 전대각으로만 머리를 잡고 앞에는 어때요? 후대각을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하면 머리숱이 많아 보일 거 아니야. 그쵸? 많은 사람들은 앞에까지 후대각을 해주면 되는 거야. 그쵸? 그리고 또 뭐예요? 긴 장방형의 얼굴형한테 잘 어울리겠죠. 그래서 이런 커트는 대체적으로 어떤 사람들한테 많이 어울린다고 했어요? 서양인 얼굴형이 가장 많이 구사를 한다고 그랬죠. 서양인의 얼굴형이나 아니면 나이 드신 분들도 이런 커트를 많이 구사를 하죠. 젊은 사람들도 대체적으로 이런 커트를 구사를 안 하죠. 그쵸? 예전에는 많이 했었어요. 예전에는 이런 커트가 굉장히 유행을 했었어요. 근데 우리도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계속 도르니까 언젠가 또 유행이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 대신에 밑에 선이 아주 가벼웠죠? 뭐예요? 자, MMS 방향성 커트는요, 머리 숱을 안 치면서 레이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레이어를 통해서 가벼움과 무거움을 적절하게 우리가 이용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 적절함을 정말 제대로 이용하지 못한다 그러면 우리가 모양의 둥근형, 사각형이 아닌 둥근형을 제대로 만들 수가 없어요. 둥근형을 만들어야지만 뭐예요? 머리는 뻗치지 않는다. 머리를 뻗치는 이유는 왜 머리가 뻗친다 그러면 우리는 뭘 해야 될까요? 무슨 작업을 해야 돼요? 머리가 뻗친다. 일부러 뻗치는 머리도 있겠죠. 그쵸? 근데 전체가 다 뻗치는 머리를 좋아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앞머리 이렇게 뒤집어지는 거 좋아하나요? 어느 순간에는 그게 유행이 될 수도 있겠죠. 여러분들 지금 자, 또 한번 들어보세요. 여러분들 머리에 뻗친 사람이 있어요? 머리 뻗치게 머리 하는 사람이 있어요? 여기 뻗쳤네. 저기 뻗쳤네. 어? 오리지널 다 뻗치게 하는 거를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럼 우리는 무슨 작업이라는 걸 해요? 드라이라는 걸 하죠. 머리가 뻗치니까. 그럼 처음부터 안 뻗치게 커트를 해주면 되잖아. 그쵸? 긴 머리도 안 뻗치게 할 수도 있어요. elevation을 해서 뭐예요? 적절한 단차를 이용해서 층을 내다 보면요, 안 뻗쳐요. 우리 커트에서 경험해봤잖아요. 해봤어요? 안 해봤어요? 뻗쳐요? 안 뻗쳐요? 안 뻗쳐요. 머리를 감고 툭툭툭 털어도 머리가 절대 뻗치지 않는다는 얘기죠. 머리가 뻗치는 이유는 뭐예요? 사각으로 커트를 했기 때문에 머리가 뻗친다는 얘기예요. 두상이 라운드이기 때문에 커트선도 라운드로 잘라놓으면 절대 뻗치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걸 우리가 이용하는데 이런 것 또한 뭐예요? 그런 개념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은 어떤 커트를 할 거냐면요, 요 가발을 오늘 갖고 왔어요. 그래서 이 가발을 가지고요, nape가, 그러니까 1차 가이드라인과 2차 가이드라인이 똑같은 형태대로 움직이는 커트를 오늘 진행할 거예요. 오늘 재밌겠죠? 그럼 뭐예요? 굉장히 심각한 concave의 커트선이 나오겠죠. 오늘 좀 머리 좀 많이 자를 겁니다. 아주 짧게 자를 거예요. 그래서 목선이 보이는 concave. 근데 뭐예요? 오늘은 all 다 대각 parting이에요. 처음에 시작하는 것만 뭐예요? 버티컬을 잘 잡을 수도 있고요. 안 잡을 수도 있고요. 요거에 대해서 오늘 좀 설명을 할게요. 자, nape가 있어요. Nape가 있습니다. 우리 시작점은 어떻게 시작한다고 그랬어요? 그렇죠. 정중선에서 시작한다고 그랬죠? 정중선. 자, 이렇게 시작을 해서요. 처음에 nape, underzone, middle zone, overzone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그리고 나서 처음에 이렇게 뭘 잡아요? Nape서부터. Nape서부터 기준선을 잡아요. 기준선. 기준선을 잡는데 뭐로 잡아요? On base로 잡아요. 이렇게 시작하면 뭐가 좋을까요? 뭐가 좋을까요? 뭐가 좋아요? 내가 원하는 답은 아니에요.
가볍고
어제 공부했잖아요. 뭘까요?
어, 어.
On base로 딱 잡았어요.
양쪽 밸런스를 맞추기 뭔가?
이민호 원장님 뭐일까요?
어, 가이드라인을 가볍게, nape를 가이드라인을 가볍게 할 수.
제가 지금 그 얘기 아니라고 얘기했는데 왜 똑같은 얘기를 또 해. On base를 잡으면 무슨 이득이 생기냐고.
기준선이 2차 가이드라인 기준선이.
2차 기준선이, 2차 가이드라인 기준선이 근사치로 갔어요.
2차 가이드라인이, nape의 2차 가이드라인이 기준선이 되는 거예요.
레이어에 대한 기준선을 내가 임의적으로 딱 정해놔요. 레이어에 대한 기준선. 뭘까요? 내가 레이어를 내가 이쪽에서 graduation을 잡았습니다. 그러면 처음부터 내가 층 요만큼만 내겠습니다. 라고 기준선을 잡아놓는 거예요. 그리고 시작을 해요. 쉬울까요? 안 쉬울까요? 처음부터 내가 기준선을 잡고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층을 내가 이만큼만 내겠습니다. 라고 처음에 그라데이션을 아주 low gradation을 할 건지 medium gradation을 할 건지 high gradation을 할 건지 아니면 increase 할 건지 내가 기준선을 잡아서 그리고 나서 뭐예요? parting을 나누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나누는 거예요. 또 한 가지는 뭐가 있어요? 처음부터 뭐예요? 대각 parting을 진행을 해요. 처음부터. 그러면 요거하고 요거의 차이는 뭘까요? 얘는 가볍다, 무겁다. 그쵸?
네.
층이 정해져 있다. 얘는 뭐예요? 층이
저기
임의적이다. 층이 정해져 있지 않잖아요. 그쵸? 얘는 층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 건 아무도 몰라. 근데 얘는 뭐예요? 층을 내가 딱 처음부터 정해놓고 시작하는 거야. 어떤 게 커트가 더 쉬울까요?
처음에
아, 이거야? <laughs> 이거. <laughs> 얘가 더 쉽겠죠. 내가 처음부터 가이드라인의 층을 딱 정해놓고 시작을 하는 거야. 시작하다 보니까 내가 어디까지 층을 낼지를 내가 감을 다 잡을 수 있는 거야. 근데 얘는 처음부터 내가 가이드를 잡기가 힘들어. 이거는 뭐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는 거야. 이래도 이래도 흥 저래도 흥이야 얘는. 그쵸? 그러다 보니까 가이드라인이 내가 나중에 결론은 내가 몰라.
결론을 알고 시작하는 것과 결론을 모르고 시작하는 건 다르다는 얘기죠. 얘는 처음부터 내가 결론을 내가 예측을 할 수가 없어요. 하고 싶다 그러면 내가 층을 어디까지 내야 될지를 감을 못 잡아요. 하지만 얘는 처음부터 내가 뭐예요? 예측을 하고 시작할 수 있는 거죠. 층을 내가 어디까지를 내고 시작하니까 아, 요 정도 층을 내서 감은 내가 좋겠구나. 아, 여기서는 어떤 무게감을 주고 어떻게 감을 주겠구나. 이렇게 예측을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얘는 뭐예요? 우리가 통상 이렇게 커트를 하게 되면 한없이 뭐예요? 무겁다. 무겁다. 이렇게 커트를 하면서 가볍게 커트를 구사하는 사람이 사실은 그렇게 많지 않다는 얘기예요. 근데 얘는 뭐예요? 처음부터 층을 내가 무거운 거 가벼움을 내가 마음대로 구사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거 할 거예요. 이거 할까?
두 개 다요.
<laughs> 에이, 어?
두 개 다요.
두 개 다 언제? 그럼 그래 이렇게 해. 반은 요거 하고 반은 요거 해. 망원이 이거 해. <laughs> 알았지? 하래. 하래 알았어요? 반, 반, 반.
쉬운 거 할래.
아, 왕원이 팀이잖아. 이거 해.
왜 그래요,
<laughs> 어? 왕원이 이거 한다고 했으니까 반 한다고 했으니까 왕원이 이거 하고 그 팀이야? <laughs> 요거 팀, 요 팀이야? <laughs> 자, 이렇게 우리가 선정을 해서 커트를 진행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요 parting은 요 각은 어떤 사람한테 각은 세게 하고 어떤 사람은 완만하게 할까?
두상이 납작하고 숱이 많거나 아니면 적고 잘 그 뒤에가 좀 납작하거나 아니면
두상이 납작한 사람들은 각이 세질까요? 완만해질까요?
세죠.
세죠.
두상이 완만한 사람들은?
아니요?
그러면
아, 완만한 사람.
두상이 완만한 건 없대는.
아, 없는 사람들은 세죠.
두상이 없는 사람들은 세지고 완만한 사람들은
완만한 사람. 아니요.
평탄해지고 완만해지고 선이 완만해지고. 그러니까 두상이 태어난, 정리할게요. 두상이 태어난 사람들은 세지고 두상이 튀어나온 사람들은 완만하게 concave 진다. 맞아요. 그렇게 가시면 돼요. 자, 어?
반대 아닌가요?
반대 아니에요?
반대 아닌가요?
납작한 사람들이.
납작한 사람들은요, 볼륨감이 세질수록 어떻게 해요? 볼륨이 세질수록 뒤에 있는 concave에 땡겨오는 그 볼륨감이 세질수록 층이 더 많이 나겠죠. 그렇죠? 그리고 위에 더 많이 올라가니까 짧아지겠죠. 그렇죠? 그래서 백의 볼륨감이 더 많이 살고, 어차피 두상이 튀어나온 사람들은 완만하게 갈수록 어떻게 돼요? 볼륨감을 내가 많이 낼 필요가 없기 때문에 알아서 볼륨감이 산다는 얘기예요.
음, 아니, 방금.
이해가 됐어요?